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크리스탈 젤리 슬라임으로 찾아왔습니다. 여기 보면 자연과 학습에서 나온 거네요. 자연과 학습에서 나온 거는 여기 정품 표시도 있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믿음이 가요. 여기는. 어디 한번 볼게요. 근데 2,000원인데 양은 통은 큰데 양은 이렇게 반밖에 안 들어있어요. <laughs> 역시, 역시, 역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역시, 역시. 딱 만져보면 이 푸석거리지도 않고 쫀쫀하면서 이렇게 투명하면서, 여기는 슬라임을 좀 잘 만들어서 좋은 거를 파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근데 이게 뭐죠? 찰기가 이게 보면은 손에 너무 붙지 않게, 오, 좋은데요? 이렇게, 이거 어떻게 바품은 엄두가 안 나네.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요 정도만 우선, 여기에 일단 물풀을 좀 넣어 볼게요. 한 반 정도만 넣을게요. 원래는 촬영하려면 여기다가 놓고 해야 더 보기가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따라 할까봐 그릇에다 하는 거예요. 책상에다 처음부터 물풀 막 하면 너무 붓거든요. 지저분해지거든요, 주변이. 그러면 또 부모님들이 싫어하고 주변 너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그릇에다 담아서 이렇게 천천히, 너무 급하게 막 서두르지 말고요. 이렇게 해보는 게 좋아요. 섞다 보면 이렇게 완전히 동그랗게 뭉치면 꺼내는 거예요. 이렇게 저절로 탁 떨어져요. 그래도 조금 아직 댕댕거리는데요. 요거 시원하고요. 느낌이 댕댕거려서 용암손에 엄청 좋을 거예요, 아마. 이거 어떡하죠? 더 댕댕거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럼 물풀을 어느 정도 넣었으니까 여기다가 우선 수딩젤 넣어볼게요. 그리스를 넣고 싶은데 수딩젤 한번 넣어보고 그리스를 넣는 거 결정할게요.
자, 한번 볼까요? 아, 역시 수딩젤 넣으니까 물풀 넣어서 찰기 만들고 수딩젤 넣어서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늘어지게 하면 되는데, 이거 좀 댕댕거리는데 아직도. 요거 여름에 용암손한테 참 좋았겠는데요. 자, 그러면 자꾸 수딩젤을 한 번 더 넣을까요? 아, 글리세린을 살짝 넣어볼게요. 녹진 않겠죠? 조금 넣습니다. 느낌은 더 많이 폭신폭신해지고 참 좋아졌거든요. 근데 오, 글리세린이 역시 좋죠. 집에 수딩젤 있으면 수딩젤을 좀 더 넣으면 되고요. 글리세린 있으면 글리세린로만 해도 돼요. 저는 두 개 다 있으니까 이렇게 넣는 거고, 보통 여러 가지가 없으면 한 가지로 수딩젤 있으면 수딩젤로만 조절해도 되고요. 글리세린 있으면 글리세린으로만 조절해도 돼요. 근데 약간 조금 아쉽죠? 여기서 글리세린을 너무 많이 넣으면 글리세린은요 확 녹아버려요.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넣을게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잘 됐어요. 자, 이 정도면 충분해요. 와, 좋아요. 자, 아주 예쁘게 마음에 드는 슬라임으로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너무 좋죠? 좋아요. 자, 예쁘게 꾸며볼게요. 이렇게 색이 너무 맛있어 보여갖고요. 햄버거하고 하트로 꾸며봤습니다. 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